아, 저는 퀀텀 훈련법 그 처음에 이제 오게 된 설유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처음에는 천칠백십, 근데 제가 좀 성질이 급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빨리 읽는 습관이 있어서 처음에 그 엘유 리딩 봤을 때 제가 읽는 거랑 너무 똑같아서 저도 참 신기했거든요. 저도 이제 세 번 나눠서 읽는 게 제가 편해가지고 그렇게 읽는 건데 이제 그렇게 엘유 리딩처럼 읽다가 여기 와서 그 훈련하고 저 일 주차 때 이제 속력이 속도가 중요하다고 해서 진짜 딱 그 계획에만 충실하게 속도에만 해서 이제 칠천 대 나왔다가 이제 이해와 속도를 둘 다 잡아서 이제 원페이지 리딩 하게 됐습니다.
음. 천재네.
원페이지 리딩의 이해도는 몇 프로 정도 되세요?
어, 이해는 어, 제가 읽는 게 독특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속도를 따라잡으면서 솔직히 일 주차 때 속도만 하려고 했는데 속도를 하기에는 이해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해도 같이 이렇게 해서 이해도 전 같이 빨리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바보 같은 질문인데요.
네.
엘유 리딩 할 때 이렇게 사 등분으로 하잖아요.
네. 네.
저는 지금 단어만 보이거든요. 이렇게, 아니, 문장만.
네.
그렇게 보이나요? 아니면 전체가 다 보이시나요?
저는 이제 삼 등분 하면서 볼 때는 삼 등분의 그 한 문장이 그냥 바로 이렇게 딱 머리에 네, 그게 네.
그게 다 그냥 보이는 거죠? 사진처럼? 네, 알겠습니다. 제가 못난 걸로.
지금까지 책 몇 권을 읽으셨어요?
아, 이거 훈련법 하면
아니, 그 전까지. 훈련 전.
엘유 잘 읽은
전에는 책을 이렇게 잘 많이 읽는 습관도 없었고 많이 안 읽었는데 근데 읽을 때마다는 빨리 읽었어요.
그러니까 어려서 더 효과가 좋은 거죠?
네.
네.
원페이지 리딩 할 때는 이게 한꺼번에 확 다 보이나요? 아니면 한 줄 빨리?
어, 한꺼번에 다 보인다기보단 이제 제가 좀 이 일, 이 주 차 할 때 많이 어떻게 해봐야 원페이지가 보일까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페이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서 보기도 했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보다는 한 줄이 다 보이니까 위에서 아래로 그냥 훅 내려가게 보이면 원페이지가 네.
스캔하듯이, 그죠? 이렇게 이렇게 멋있다.
그럼 바로 되더라고요.
전, 아, 사진을 찍, 한 장을 사진을 찍는 게 아니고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 내려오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쑥 보여요.
스캔 투는 느낌이지.
밑으로 확 내려가면 보이더라고요.
음. 내용도 확 들어오죠?
네?
내, 내, 내용도 확 들어오는 거죠?
네.
멋지다. 아,
장래 꿈이 뭐예요?
저는 형사나 군인.
어.
네? 아니야, 탈린 타자. 서울대 출신, 아, 이쁘다.
어.
네, 감사합니다.
음. 자, 박수 한번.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리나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왔고요. 미국에서 어, 제가 아는 지인으로부터 김병완 칼리지에서 하는 퀀텀 리딩 수업이 참 좋, 좋다고 들어서 제가 한달음에 미국에서 날라왔어요. 그래서 이 주 전에 제가 수강을 삼 주짜리 수강을 마쳤고요. 어, 수강을 마친 뒤 한 일주일 후부터 one page reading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생 꿈꿔왔던 그런 어, 정말로 읽기 어려운 책들도 쉽게 지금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좋은 퀀텀 리딩 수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게 되면 정말로 많은 것을 배우, 어, 많은 책들을 읽게 되실 거고 여러분의 삶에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